해마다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소비자 가전전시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이 년 씨이에스에서는 눈에 띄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가전제품 기업들이 최신 기술을 자랑하는 씨이에스에 전통적으로 자동차 기업으로 여기던 회사들이 줄줄이 선을 보인 겁니다. 핵심은 업종 간 경계 파괴였죠. 현대차는 미래 비전으로 로봇과 메타버스를 결합한 메타 모빌리티를 제시했고요. 왕년의 전자명가 소니는 전기차 시장 진출을 공식화했습니다. 전기차 세단과 에스유브이 컨셉을 공개했죠. 가전회사가 전기차를 선보이고 자동차 회사가 로봇을 공개한 씨이에스 이공이이. 이는 모빌리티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를 상징하는데요. 이동수단, 경로, 서비스 등으로 구분됐던 모빌리티의 개념은 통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과연 치열한 모빌리티 각축전에서 누가 패권을 잡게 될까요? 모빌리티의 미래를 예측하는 모빌리티 미래 권력. 오늘은 전기차 시장의 경쟁 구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오십 년이면 내연기관이 사라질 것이다. 아니다. 내연기관은 역할이 축소될 뿐이다. 불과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팽팽한 논쟁이었는데요. 해당 분야 종사자에게는 생존이 걸린 일이기 때문에 동력 전환의 시점은 첨예한 대립을 낳았죠. 하지만 이제 수송에너지를 전기로 대체해야 한다는 것이 정설이 되고 있죠. 탄소 배출을 줄여야 한다는 세계적인 공감대가 형성됐기 때문인데요. 인간의 발에서 시작된 동력의 역사는 말의 마력을 거쳐 화석에너지를 태우는 내연동력으로 이어졌습니다. 인간과 말의 동력 시대를 합치면 수천 년 전까지 거슬러 오르죠. 그런데 십구 세기에 등장한 내연기관의 역사는 백오십 년 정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찰나의 시간 동안 내연기관은 지구를 가장 빨리 오염시킨 주범이 됐습니다. 결국 환경에 대한 위기감이 고조되면서 동력의 역사는 전동화의 출입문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수많은 자동차 회사의 고민이 깊어집니다. 동력 전환의 필요성은 인지하지만 내연기관의 종말에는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기 때문인데요. 전력으로 대체한다고 해도 여전히 전력은 화석연료를 통해 얻어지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기술 발전을 통한 배출가스 감소 수준도 감안해야 하죠. 또 일자리 변화와 인프라 구축도 수반돼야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동화 흐름은 더 이상 거스를 수 없는 물결입니다. 이미 많은 자동차 회사들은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에너지 대전환을 이루겠다는 목표를 제시합니다. 십 년 후에 판매할 이동수단은 전기만을 동력으로 쓰겠다는 건데요. 영국 의회는 이천삼십이 년부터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눈앞에 다가온 전기차 시대는 산업계에 어떤 지형 변화를 가져올까요?
지금 보시는 차는 도요타가 선보였던 이팔레트라는 컨셉카입니다. 이 박스형 자율주행차의 특징은 전기모터 동력계 위에 사업자가 원하는 박스를 얹을 수 있는데요. 버스 형태부터 셔틀, 물류 운송 등 다양한 형태의 기능별 이동수단을 만들 수 있죠. 이는 누구나 새로운 이동수단을 만들어 모빌리티 사업에 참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전기차는 기존 내연기관차에 비해 부품이 사십 퍼센트 정도 적습니다. 제조의 진입장벽이 높지 않죠. 그렇다면 이 시장을 노리는 새로운 플레이어들은 누구일까요? 먼저 전자기업입니다. 전자제품 전문기업들은 소프트웨어 경쟁력을 앞세워 속속 시장에 진출하고 있는데요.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 전기 컨셉카를 선보인 소니는 진출을 공식화했고요. 엘지전자, 삼성전자도 모빌리티 영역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를 다루는 능력은 자동차 회사보다 유리하다는 점에서 강점이 있죠. 두 번째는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그동안 부품 회사들은 완성차 회사들의 견제를 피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상황이 다릅니다. 핵심 부품사들도 완성품을 직접 만드는 상황에 이르렀죠. 컨티넨털, 보쉬, 세플러 등의 회사는 완성차를 만들어서 모빌리티 서비스에 투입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럼 세 번째 플레이어는 누구일까요? 바로 통신 아이티 기업입니다. 이들은 기존 완성차 업체와 독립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시장의 새로운 경쟁자로 주목받는데요. 대표적인 곳이 애플과 화웨이입니다. 화웨이는 중국 칭안 자동차 공장에서 전기차 생산을 준비 중이고요. 애플은 이천십사 년부터 애플카 프로젝트를 진행해왔죠. 업계의 초미의 관심사는 애플카가 과연 언제 출시되느냐에 쏠려 있는데요. 자동차 생산 경험이 없는 애플로서는 위탁 생산을 맡길 제조사를 찾아 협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기존 제조사와의 주도권 싸움이 불가피해집니다. 기존 완성차 업체로서는 미래 경쟁자가 될 애플에게 전기차 플랫폼을 공개하고 운영체제를 넘겨줄 가능성이 낮기 때문인데요. 절대적 방어선이 만만치 않은 상황에서 과연 애플이 위탁 생산업체를 찾을 수 있을지 아니면 자체 생산으로 애플카를 출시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네 번째 플레이어는 정유기업과 배터리 기업입니다. 글로벌 석유기업인 비피는 이미 물류용 전기차를 만들어 아마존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너지와 이동수단을 잇는 가치사슬을 완성하겠다는 것이죠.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스케이가 직접 전기차를 만들 가능성도 있다는 얘긴데요. 다가올 미래의 현대차의 경쟁자는 전자제품 기업일 수도 있지만 에스케이 같은 석유기업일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이들을 방어하려는 기존의 플레이어, 완성차 업체들의 행보는 빠릅니다. 시장을 뺏기지 않고자 배터리 생산 역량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충전 인프라 구축에도 적극적입니다.
도요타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급속 충전 프로토콜 개발에 나서고 있고요. 현대 기아차는 수소에너지 혁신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직접 수소로 전기를 만들어서 자신들의 전기차 배터리에 공급하겠다는 건데요. 전기 동력에 직접 제조해서 활용까지 모든 부분을 망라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모빌리티 교통사업에 직접 참여해서 자동차 판매와 운행 수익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완성차 시장에 도전하게 된다면 자동차 회사 역시 다른 영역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여기에 마지막 플레이어로 아마존 같은 물류기업, 우버와 같은 플랫폼 아이티 기업도 도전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전기차 경쟁은 완성차 기업이 시장을 만드는 사이 신흥 플레이어들이 얼마만큼의 파이를 확보하느냐로 판가름 나지 않을까요? 내연기관 백오십 년 역사에서 이동에 필요한 모든 산업은 쪼개져 있었습니다. 자동차 회사는 이동수단을 제조했고 정부와 운송사업자는 대중교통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에너지는 정유사가 역할을 맡았죠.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전기차로의 동력 전환은 곧 영역 파괴의 시작입니다. 더 이상 업종의 영역 다툼은 무의미합니다. 서로 겹칠 수밖에 없는 영역 경쟁에서 누가 먼저 시장을 선점하느냐만 있을 뿐인데요. 과연 전기차 춘추전국 시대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모빌리티 미래 권력입니다.